오늘은 휴정, 휴정, 휴정이 천오백 년대, 천오백 년대 사람이고 중이죠. 스님이죠. 서산대사. 서산대사가 휴정이고, 조만간 그, 그 <clears throat> 사명대사 유정, 사명대사 유정의 시도 한번 읽어볼 텐데, 내가 찾아보지는 않았는데 사명대사가 서산대사의 제자인 걸로 알고 있는데, 내가 뭐 역사를 별로 뭐 관심 있게 공부하지 않았어. 얼핏 기억에 사명대사가 뭐 일본에 건너가 가지고 <clears throat> 뭐 가르침을 청하니까 뭐 뭘 자꾸 번거롭게 물어보냐, 본래 자리가 뭐 명확한데 이렇게 했다는 시도 나중에 한번 읽어볼 텐데, 유정 사명대사 시는 나중에 읽어보고, 오늘은 내가 알기로는 사명대사의 스승으로 알고 있는 그 휴정 서산대사, <clears throat> 서산대사의 시 <clears throat> 제목은 유가야, 유, <clears throat> 놀유, 유원지라면은 노, 노는, 노는 동산이죠. 노는 곳, 유원지. 유가야, 가야는 해인사가 있는 가야산, 유가야, 가야산에서 놀다 이런 뜻이죠. 유가야. <clears throat> <clears throat> 낙화향만동. 낙화, 낙, 낙화, 떨어진 꽃, 향, 향기, 만, 찰만, 동, 동은 이제 골짜기, 구천동 계곡, 무주 구천동 계곡 이러죠. 그때 구천동이랄 그 동이 골짜기란 뜻이죠. 아주 깊, 깊게 들어간 계곡, 깊게 들어가서 있는 계곡, 동굴 할 때 동자도 이 동자고, 그리고 북 파인 곳, 깊은 곳, 뭐 이런 뜻이죠. <clears throat> 낙화향만동, 떨어진 꽃의, 꽃의, 꽃들의 향기가 골짜기에 가득하고. 이 사람이 지금 <clears throat> 휴정이 가야산에 지금 들어가 있는 거죠. 제목이 가야산에서 놀다니까 그 가야산에 들어가서, 이, 들어가서 보니까 사실은 이제 해인사를 찾아가는 길인데, 이 사람이 휴정이 찾아가는 길에 이제 주변 이걸 이제 묘사를 해놓은, 풍경을 묘사를 해놓은 거죠. 해인사를 찾아간다고 이렇게 가다 보니까 낙화향만동, 떨어진 꽃들의 향기가 온 골짜기에 가득하고, <clears throat> 제조 경림문, 제조, 제는 울제, 조, 세조, 격, 한창 요즘 많이 쓰는 말이죠. 격, 떨어질 격. 요즘 한창 많이 쓰는 격리, 자가 격리, 격리할 때 격자가 떨어진다는 뜻이죠. 이쪽 무리, 무리들과 떨어져서 이제 스스로 혼자 있는다 이런 뜻이죠. 자가격리가. 떨어질 격, 림, 수풀림, 문, 들을 문, 제조, 새들의 울음소리가 격림, 저쪽 떨어진 숲에서 문 들려온다.
이어서 하면은 휴정이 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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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인사에 가서 이제 뭐 이제 참선을 좀 해보려고, 해인사 절은 어떻게 생겼나 구경도 한번 해보려고 이제 해인사를 찾아가는 중인데, 찾아가다 보니까 낙화향만동 꽃향기가 막 풍겨오는 거야. 그득 온 골짜기에 꽃향기가 그득한 거야. 야, 이 골짜기 이 꽃향기가 왜 이렇게 짙어? 이러는데 저쪽에서 저쪽에서 새들이 찌찌찌찌 찌찌찌 뻐꾹뻐꾹 찌찌찌 새소리가. <clears throat> 성원제하처. <clears throat> 성원, 성원 중성자, 원은 이제, 이제 집이죠. 사원, 학원, 뭐, 뭐 이런, 이런 게 다 원이죠. 성원, 중대의 머무는 곳이니까 절, 해인사. 성원, 제, 있을제, 하, 어찌하, 어디하, 의문문에, 의문문에 붙는 제, 하, 처, 고처. 성원, 제, 하처. <coughs> 성원은 있는가, 하처, 어디에 있는가. 어찌하가 붙으면 의문문이죠. 성원, 제, 하처. 성원은 어디에 있을까? 아직 안 나타나니까, 해인사가 아직 안 나타나니까, 이 해인사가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? 얼마나 더 들어가야 되는 거야? 이러면서 지금 가고 있는 거야. 춘산 반시운. <clears throat> 춘산, 봄산, 반, 절반, 시, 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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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다죠, 이다. 이시라 그러는데, 이다, 이다라는 뜻이죠. 시가. 시, 운, 구름운. 봄산의 절반이 시운, 구름이구나.
다 이제 다 연결해서 읽어보면은 지금 휴정이 해인사를 찾아가는 길이죠. 초행길이라서 지금 정확하게 어디인지는 모르겠고 그냥 이 길 따라가면 있다 그래가지고 지금 길 따라가는 길이죠. 지금 해인사 찾아서 해인사를 찾아가는 길인데 그 상황이 주변 상황이 어떠냐. 낙화 향만동, 그 골짜기에 떨어진 꽃들의 꽃향기가 가득하고, 야, 이 가야산에 꽃향기가 이렇게 짙네. 그러면서 가는데 제조 경림문, 저쪽에서 찌찌직 찌찌직 저쪽 숲에서 새소리가 들려. 성원제하처, 해인사는 어디쯤에 있는 것일까? 아니, 해인사는 보이지도 않고. 춘산반시운, 이야, 이제 구름이 막 꽉 끼어 있는 거지. <clears throat> 구름이. 야, 절은 보이지도 않고 <clears throat> 산에 반이 지금 구름이네. 구름이 막 꽉 끼어가지고, 아, 절반이 구름이라서 어느, 어디까지가 산이고 어디, 어디까지가 구름인지를 모르겠구나. 모르겠다. 이렇게 이제 적어, 적어 놓은 건데, 지금 세 번째 행에 지금 <clears throat> 성원제하처 <clears throat> 절은 어디에 있는가? 이렇게 아니, 아니 절을 찾아가는데 절을 못 찾았죠. 얼핏 보면은 절을 찾아갔었는데 절을 못 찾은, 표면적으로는 <clears throat> 절을 못 찾은 지금 상황처럼 이야기가 되고 있죠. 절은 안, 안 나타나고, 나 지금 절을 찾아가는 중인데, 해인사를 찾아가는 중인데 해인사는 안 나타나고, 뭐 꽃향기가 팍 풍겨나오고 새들이 찌직하고 울고, 게다가 구름이 꽉 끼어가지고 이 지금 해인사가 나타날 기미도 없는데, 아니 이 구름 속에서 해인사를 지금 어떻게 찾아? 날이 맑아도 지금 내 초행길이라서 어디인지도 모르는데, 그런 상황이니까 아, 내가 지금 해인사 찾으러 갔다가 못 찾아가지고 지금 애먹었다.
표면적으로는 지금 그런 얘기, 아직 절을, 아직 절을 찾았다는 얘기가 없죠. 그래서 얼핏 보면은 해인사를 찾아러 갔다가 못 찾아서 애먹었다 이런 이야기처럼 써놨는데, 제목이, 그러면은 제목이 가야산에서 헤매다, 뭐 미로 가야든지 미가야든지 이래 돼야 되겠죠. 근데 제목이 유가야가 되죠. 유. 가야산, 가야산에서 놀았다 이렇게 돼 있잖아. 제목이 가야산에서 놀았다로 되어 있으니까 이 세 번째 행 성원제하처 절은 어디에 있는가, 이 말의 의미가 제목 때문에 이게 지금 아 절을 찾아야 되는데 이 절이 어디에 있는 거야? 빨리 찾았으면 좋겠다. 이 말이 아니, 아니라는 게 제목에서 나타나죠. 제목이 미가야, 미로가야, 가야산에서 길을 잃다, 뭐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이 세 번째 행의 뜻이 절을 빨리 찾아야 되는데 절을 못 찾아서 애먹었다 이런 뜻이 될 수가 있는데, 제목이 유가야, 가야산에서 놀다라고 돼 있기 때문에 이 세 번째 행의 뜻이 완전히 달라지죠. 절은 어디에 있는가, 이 말의 뜻이. 결국 이 절은 어디에 있는가 이 말의 뜻은 이 시에서는 절이 무슨 필요가 있는가 이런 뜻이 되죠. 꼭 절에 가야 될 이유가 있나? 절이 꼭 있어야 될 이유가 있나? 내가 꼭 뭐 해인사에 가야 될 필요가 있나? 이런 뜻이 되는 거죠. 그런 뜻이 되고, 동시에 꽃향기가 팍 가득, 가득 차 있고 새소리가 치치치 들려오고 구름이 꽉 끼어서 어디까지가 산이고 어디까지가 구름인지 이 분간할 수 없는, 어디까지가 현실이고 어디까지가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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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부처님의 세계인지 이 분간이 안 되는 이 상황이야말로, 이 상황이야말로 진정한 이 사람이 찾고 있는 성원, 해인사, 존재함, 그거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세 번째 행의 의미가 절은 어디에 있는가? 여기가 절이다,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죠. 여기가 절이다. 무슨 절을 찾아가냐? 지금 여기가 절이지. 최고의 절이지. 이 꽃향기 짙고 새소리 들리고 구름이 꽉 끼어서 지금 막 경계가 불분명한 이 있는 이대로가 최고의 성문이지. 무슨 해인사는 무슨 해인사야. 그게 뭐 해인사 해봐야 그게 뭐, 뭐 있겠어 그게. 이, 이 상황이야말로 최고의 성원이다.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지금. 음. 그래서 그 최고의 성원에서, 성원인 가야산에서 유 놀았다. 절은 그 뭐 관심 없다. 해인사 그런 거는 관심 없다. 그냥 그, 그, 뭐 있는 자연 그대로가 그냥 최고의 절이더라. 그걸로 그냥 완전히 나는 만족했다. 절을 찾아가는 거는 그냥 막 요식행위고, 아, 이 있는 그대로가 그냥 부처님 세계고 최고의 절이고 깨달음이다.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. 낙화향만동, 제조경림문, 성원제하처, 춘산반시우. 성원제하처, 절은 어디에 있는가? 꽃향기 가득하고 새가 울고 구름, 산과 구름이 어우러진 여기야말로 내가 찾던 최고의 성원이로구나. 최고의 절이로구나. 최고의 깨달음이로구나. 그 느낌을 시로 써놓은 거죠. <coughs>